어, 삶을 살다 보면 참 고통스러운 순간들이 많이 있을 터인데 그 중에서 어떠한 순간을 꼽으라고 한다면 바로 믿었던 사람들로부터의 배신의 경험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러한 정황 속에 있는 다윗의 시인데요. 어, 단순히 어, 어떤 상대방으로부터의 위협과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넘어서서 배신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신의를 저버린 행위이죠. 마땅히 기대할 수 있고 마땅히 의지할 수 있고 마땅히 소망할 수 있는 그 대상에 대해서 그것들이 어그러져 버리고 또 뒤돌게 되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된다면 이것은 정말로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런 일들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인생 가운데 그러한 배신의 상황 속에서 다윗은 오늘 어떻게 하나님 앞에 노래하고 있는가, 이 오십오 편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삶의 태도를 점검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오늘 오십오 편 본문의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성내에서 강포와 분쟁을 보았사오니 주여 그들을 멸하소서, 그들의 혀를 잘라버리소서. 위치가 나옵니다. 어디입니까? 성내라고 이야기를 하죠. 성내. 십 절에 보니까 그들이 주야로 성벽 위에 다닌다고 이야기합니다. 성벽 위를 다니고 있는 사람들. 어, 바로 이러한 성내, 성벽이라는 것이 등장하는 걸 보니 지금 이때는 아마 다윗이 왕으로 즉위를 하여서 예루살렘 성 안에 살고 있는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오십사 편 본문에서는 십광야 사람들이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왕이 되어서 예루살렘 성에서 살고 있는 다윗, 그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함께 성벽을 거니는 사람들이 바로 대, 다윗의 대적자가 되어 있는 상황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때가 그러면 언제일까라고 생각해 보았을 때 아마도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고 다윗을 따랐었던 많은 신하들이 배신을 한 바로 이러한 역사적인 정황 가운데 쓰여진 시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배신으로 인해서 다윗이 어떠한 고통을 말하고 있는지 오늘 본문의 삼 절에서 오 절인데요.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원수들이 나에게 악담을 퍼붓고 저 악인들이 나를 억누르기 때문입니다. 진실로 그들은 나에게 재앙을 쏟으며 나에게 원한 맺힌 마음으로 분노를 터뜨립니다. 내 마음은 진통하듯 뒤틀려 찢기고 죽음의 공포가 나를 엄습합니다. 두려움과 떨림이 나에게 밀려오고 몸서리치는 전율이 나를 덮습니다.
믿었던 자들로부터의 배신을 경험하고 있는 이 다윗의 고백을 보십시오. 저들이 나에 대해서 악담을 퍼붓습니다. 저들이 오히려 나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습니다. 저들이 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나에게 재앙과 원한 섞인 마음과 그 분함 속에서 나의 마음이 너무나도 상합니다. 나의 마음이 뒤틀려서 찢기고 죽음의 공포가 찾아오며 두려움과 떨림으로 나는 몸서리치는 전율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배신의 상황 속에서 경험하고 있는 다윗의 마음이었던 것이에요. 다윗은 십이 절에 새 번역을 보면 십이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를 비난하는 자가 차라리 내 원수였다면 내가 견딜 수 있었을 것이다. 나를 미워하는 자가 차라리 자기가 나보다 잘났다고 자랑하는 원수였다면 나는 그들을 피하여서 숨기라도 했을 것이다. 차라리 원수로부터의 위협이 더 낫겠다라는 것입니다. 믿었던 자들, 가까운 가족, 그리고 믿음을 주었던 신복들, 그들로부터의 배신은 정말로 원수들이, 더 많은 원수들이 나에게 대적하는 것이 차라리 낫지. 이것은 내게 너무나도 견디기 힘겨운 상황입니다. 라고 자기의 어려운 처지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그는 기도를 합니다. 그 기도의 내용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사실 두 가지 다 자기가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소망은 오늘 육 절이죠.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이것이 그의 첫 번째 기도의 제목입니다. 비둘기 같은 날개가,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었다면 좀 쉬고 싶습니다. 라고 그는 노래하고 있어요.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물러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폭풍과 광풍을 피하려면 이거 뭐 비둘기로 되겠습니까? 성경의 다른 구절들에서 나오는 것처럼 독수리 날개 정도는 돼야 되는 것 아닙니까? 독수리 날개로 날아올라서 이 모든 광풍과 폭풍을 피하고 힘을 얻어서 내가 저들을 대적하리라. 뭐 이렇게 말하면 뭔가 용맹함과 패기가 느껴지는데 비둘기 같은 날개라고 이야기하니까 굉장히 약해 보이죠. 사실 이것이 다윗의 상황이었습니다. 자기의 원수에 대해서 대적하고 그들을 맞서고 할 수 있는 마음, 여력이 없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깊은 마음의 상처 속에서, 이것은 단순히 육신의 연약함을 넘어서서 마음의 깊은 상처를 안고 있는 그러한 다윗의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당시에 그 비둘기들은 절벽에 있는 어떤 공간들이나 아니면 뭐 광야에 있는 동굴들, 사람이 살지 않고 있는 가옥들, 이런 데에서 집을 짓고 많이 살았다고 합니다. 특별히 비둘기를 언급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저 피하고 싶은 겁니다. 아무도 없는 곳에서, 아무도 없는 곳에서 그냥 홀로 있고 싶은 거예요. 그것이 지금 다윗의 마음의 상황이었습니다. 폭풍과 광풍 속에서 정말로 나는 이런 곳에서 숨고 싶다. 혼자 아무도 없는 곳에서 홀로 있고 싶다. 그 속에서 내 이 모든 황폐된 마음들을 치료받고 싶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성경의 비둘기는 뭔가 평화의 상징이기도 하고 온유와 또 이 따뜻함의 그런 상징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러한 비둘기의 날개 같은 것이 나에게 있다면 나는 그렇게 날아가고 싶다, 이렇게 쉬고 싶다라고 하며 그의 내면의 갈등과 고뇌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뭐 우리 옛날에 영어 공부할 때 성문 종합 영어라는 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종합 영어 책 이렇게 보다 보면 가정법 배우는 데에 등장하는 아주 낭만적인 예문이 있죠. If I were a bird, I would fly to you. 내가 만일 새라면 너에게 날아갈 텐데. 뭐, 네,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영어 공부하다가 갑자기 낭만적인 구절이 나와가지고 뭐 그런 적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내가 만약에 새라면 너에게 날아갈 텐데, 다시 말하면 그럴 일 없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새가 아니니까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는다. 바로 다윗의 고백이 그것입니다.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었다면 내가 광야로 날아가 쉬고 싶은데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럴 수 없다는 것이죠. 내가 그렇게 할 수가 없다. 도망갈 수 없고 피할 수 없고 어, 나의 이 모든 상황들을 역전시킬 수 있는 능력이 나에게는 없다라는 것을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무엇을 합니까? 그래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시여 라고 하면서 자기의 이 모든 아픈 마음과 상황들을 그대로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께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게 날개라도 좀 주신다면 정말 날아가 버리고 싶습니다. 뭐 예루살렘 성 왕좌 다 뒤로 하고 정말 저곳에서 그냥 가만히 쉬고 싶습니다라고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을 바로 그 일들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아뢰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어, 이 다윗에게는 결코 날개가 돋을 일이 없다는 것을요. 그런데 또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날개가 있으셔서 우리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우리가 있는 바로 그 자리까지 날아온다는 사실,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지요. 마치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침례를 받으실 때 하나님은 비둘기와 같은 성령의 모습으로 그렇게 예수님의 침례 받으시는 것 가운데 임재하셨죠. 사실 침례를 받고 이제는 공생애를 시작해야 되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험난한 길을 앞두고 있는 예수님이신데, 하나님께서는 내 기뻐하는 자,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분의 가시는 길을 축복하시면서 그렇게 그의 분의 따뜻한 마음으로, 온유한 마음으로, 그리고 평안한 마음으로 성령 하나님의 모습, 비둘기의 모습으로 성령 하나님으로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임재하지 않으셨습니까? 바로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기도하는 바로 그곳이 비록 광야의 어느 곳에 어느 동굴처럼 그렇게 숨어 있는 곳이 되지는 않겠지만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다윗 가운데에 날아오셔서 그분을 따뜻한 비둘기의 날개 아래에 숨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 다윗의 상한 마음과 애통하고 다, 그 흐르는 눈물을 주님께서는 만져주시고 닦아주시고 다시 회복해 하실 것이에요. 내면의 깊은 상처들, 정말 그 상처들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비둘기의 날개와 같이 오셔서 만져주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비둘기와 같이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또 성경을 보면 어, 날아다니는 성령님의 이야기가 하나가 더 나오죠. 창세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온통 흑암과 또 어둠의 물 가운데 있었던 세상 가운데 창조의 역사를 일으키실 때에 수면 위를 운행하셨던 성령님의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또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새 창조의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그 암흑의 물과도 같은 세상 가운데 성령이 운행하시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가운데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시지 않으십니까? 그렇게 어, 다윗이 기도할 때에 성령님은 다윗 가운데 찾아오셔서 하나님은 그 성령을 통하여서 다윗의 마음 가운데 새 마음으로 새 힘으로 그를 새롭게 창조하여 주실 것이고, 그가 걸어나가야 할 이 암흑과 같은 모든 환경과 상황 속에서 새로운 날을 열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아는 성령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바로 이와 같이 따뜻하고 온유하고 평안한 회복이 있는 임재가 되는 것과 동시에 새로운 창조, 놀라운 창조로서 모든 흑암과 혼돈과 공허한 것들을 뒤엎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빛과 질서와 아름다운 풍성함을 회복시켜 주시는 능력의 임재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다윗이 기도하였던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대적들의 멸망입니다. 사실 이 또한 다윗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죠. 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성내에서 강포와 분쟁을 보았사오니 주여 그들을 멸하소서, 그들의 혀를 잘라버리소서. 아주 무서운 표현이 등장합니다. 혀를 잘라버리라고요? 이제 영어 성경 있으신 분은 옆에 참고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것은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해주십시오, 이런 말입니다. 바벨탑을 쌓을 때 그들이 높이 모이, 흩어지기를 면하기 위해서 함께 모여서 그들의 이름을 내기 위해서 높은 바벨탑을 쌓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오셔서 그들을 보시고 심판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언어가 혼잡해지자 그들의 계획이 이루어지지가 않았고 그들은 이제 산산이 흩어지게 되었죠. 바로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의 혀를 잘라버리소서. 그들의 언어가 혼잡하게 되게 해주십시오. 그들의 계획이, 그들의 모의가 아무 효과 없이 사라지도록, 산산조각으로 사라지도록 일하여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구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역시 다윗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이미 대세는 기운 것 같고 다윗은 힘든 상황 가운데 놓여 있게 됩니다. 아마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이, 이 노래의 직접적인 배신의 대상이 되었던 바로 그 사람은 누구였는가? 우리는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으로 꼽고 있습니다. 아히도벨이 누구냐면 다윗의 책사입니다. 다윗의 모사였습니다. 다윗은 그의 지혜를 찬양, 그 지혜를 굉장히 높게 그 샀고, 그리고 그와 가깝게 하였었던 것이었죠. 이에 대해서 본문의 십삼 절은 이와 같이 말합니다. 그는 곧 너로다, 이 배신자여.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 안에서 다녔도다 라고 말합니다. 아히도벨은 다윗의 신하였지만 다윗은 그를 가까이하고 그가 동료와도 같았습니다. 친구와도 같았습니다. 날마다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이 궁전을 거닐면서 그와 함께 나누었을 것입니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나에 대하여 반역을 하고 배신을 한 바로 그러한 원수가 되어버렸던 것이에요. 어, 이 아히도벨은 다윗의 심복이었지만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킬 때 압살롬의 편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책략가가 되었고 다윗을 위협하게 되었죠.
어, 어느 날 어, 압살롬이 드디어 예루살렘 성을 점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윗은 이제 줄렌랑을 쳐야 되는 거죠. 도망가고 있습니다. 바로 그때 이 책략가 아히도벨이 이렇게 말하죠. 압살롬이시여, 여기서 그치지 말고 군사를 보내셔서 저 다윗을 추격하십시오. 그는 이미 지쳤고 그를 돕는 이들이 많지 않으니 우리는 그를, 그들은 그들을, 그를 쫓아가서 진멸할 수 있습니다. 잡을 수 있습니다라고 아히도벨이 계략을 내놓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한 사람의 다른 책략가가 있는데 그가 바로 후새입니다. 후새는 다윗의 친구인데 다윗이 몰래 그 압살롬의 측근으로 넣어놨던 사람이에요. 후새가 딱 들으니까 큰일 나게 생긴 거예요. 아히도벨의 책략은 가히 뭐 어마어마한 그런 지혜의 책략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후새가 말합니다. 아, 압살롬 왕이시여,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다윗 왕이 훌륭한 장군이지 않습니까? 어디 매복했더라도 괜히 공격당하면 우리가 위험할 수 있으니 잠시 숨을 돌리고 이 브엘세바와 단, 이 전체 이스라엘의 군사들을 다 모아서 다 사람들을 모아다가 압살롬 당신이 직접 출정하십시오. 그 많은 사람들과 함께 직접 출정하여서 다윗 왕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도 압살롬의 교만한 마음을 요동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사람들을 다 모아서 내가 직접 출정하여서 정말로 진정한 왕으로서 세워지는 그날, 그것을 꿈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압살롬은 추격하기를 멈췄죠. 그리고 후새의 이야기가 받아들여지자 아히도벨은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이 반역은 실패다 라고 예견하고 집으로 돌아가서 자결해버리고 맙니다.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어, 정말로 다윗의 기도처럼요, 대적들의 혀가 잦아졌습니다. 그들의 계략과 그들의 술수가 그리고 그들의 아주 좋은 책략이 받아들여지지가 않았고, 그리고 그들은 결국 와해되어 버렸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스스로 이룰 수 없었던 이 다윗의 기도 가운데 그와 같이 응답을 하셨죠. 정말로 그의 대적을, 정말로 그들의 대적의 계략을 회파시키셨습니다. 그런데요, 진정한 대적은 누구일까요? 정말로 회파되어야 할 사람의 생각은 누구일까요? 아히도벨이 왜 이와 같이 배신을 하였는가라는 거에 대해서 학자들은 여러 가지 의견들을 내놓지만 가장 정설로 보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아히도벨의 아들은 다윗의 신하였습니다. 아히도벨의 아들도 그 신하의 이름이 엘리암입니다. 사무엘상에 보면 나오는데 엘리암. 이 엘리암의 딸이 있는데 그 딸의 이름이 우리가 잘 아는 밧세바입니다. 밧세바. 그러니 이 궁전에 있었던 다윗이 밧세바를 볼 수 있었지요. 이 신하의 집에 있는 것이니까요. 다윗이 밧세바를 취하게 되고 그것을 무마하기 위해서 결국 우리아라는 그의 남편을 죽음에 이르게 해서 완전히 가정을 무너뜨리게 되죠. 바로 이것을 그의 할아버지인 아히도벨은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압살롬도 마찬가지죠. 압살롬이 왜 이렇게 반역을 했을까요? 물론 그 안에 있는 교만한 마음도 원인이 되었겠지만 다윗의 첫째 아들 암논의 일 때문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암논의 일에 대해서 이 압살롬이 암논을 벌하지 않는 아버지에 대한 마음을 가지고 계속 몇 년을 지내다가 이것이 결국 폭발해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결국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로서 살아가는 이것들을 대, 가로막는 다윗의 그 왕됨을 가로막는 대적들은 어디에 존재하고 있었는가? 그것은 압살롬도 아니고 아히도벨도 아니고 사실은 다윗 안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다윗의 가장 큰 대적은 다윗 안에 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제 아무리 비둘기 날개를 갖는다 하여도 독수리 날개를 갖는다 하여도 세상 모든 조류들의 날개를 다 내가 가져서 저 끝에 가서 피한다 하여도 대적이 없어지는가? 아닙니다. 그 동굴 속에서 그는 대적을 발견하게 될 건데 그 대적은 바로 자기 자신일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스스로 높아지는 그런 마음들 속에서 우리의 생각들이 우리의 진정한 대적이지요. 오늘의 본문을 예수님을 예표하는 시편이라고 보았을 때 바로 이 아히도벨과도 같은 자, 친구였고 동료였는데 배신한 자, 그를 가룟 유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가룟 유다여도 뭐 예수님과 함께하던 자들 아니었습니까? 그러다가 결국 배신을 했죠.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을 가로막는 대적은, 진정한 대적은 누구였을까요? 가룟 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마 한 명을 꼽으라면 베드로를 꼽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그렇게 죽어야 할 십자가의 일들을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그렇게 이야기하죠. 이런 일이 결단코 일어나지, 일어나지 말아야 합니다라고 가로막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이렇게 베드로를 꾸짖지 않습니까? 사탄이야 뭐 당연히 대적자이고 그 사탄의 계획 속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던 베드로, 이 인간적인 생각을 했었던 베드로 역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막는 하나의 대적으로 그렇게 성경에서 등장하게 된 것을 우리는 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그 예수님의 십자가 길을 막는 가장 큰 대적이 있었다면 바로 예수님 자신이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이 내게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아버지, 할 수만 있거든 이 십자가의 죽음이, 이 죽어야 되는 바로 이 일이 내게서 좀 옮겨지게 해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했었던 것이 예수님이에요. 너무나도 힘겨운 상황 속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던 분, 바로 예수님입니다. 십자가 달려서 돌아가는 그 순간에도 사람들은 말했죠. 남은 구원하되 너는 구원하지 못하느냐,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조롱하는 그 사람들의 목소리들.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가로막는 가장 큰 대적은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 예수 그리스도 당신 자신이었다는 것. 그런데 가장 큰 대적, 배신자라고 하는 그 성 안에 있는 자가 네가 아니라 나라는 성 안에 있는 나라는 사실을 발견할 때 참 이것이 얼마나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또 사실 발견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대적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들도 중요하지만요, 바로 그 기도는 나를 바라보게 하는 기도가 된다는 것이죠. 나를 바라보게. 내 안에 높아진 나의 혀, 나의 생각, 나의 계획, 이 모든 것들이 잘라지게 해주십시오. 스스로 옳다고 생각하는 나의 모든 그 교만해져 버린 굳어진 심령들이 기도 가운데 나아갈 때 이것이 다 무너져야 할 것이고 회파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은 이십이 절에 이와 같이 선언합니다. 우리 이십이 절 같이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우리가 할 수 없는 이 모든 일들 속에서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아픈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이 다윗과 같이 내어 맡길 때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 모든 짐들을 대신 지어주시고 하나님의 길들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 의인이 요동하지 않도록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창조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회복케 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고, 그리고 이제 그는 그곳에서 일어나 전혀 한 발의 요동함 없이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며 십자가 가운데서도 조롱하고 십자가를 지지 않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조롱 속에서 예수님은 묵묵히 그 길을 흔들림 없이 요동함 없이 가실 수 있게 된 것이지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다윗은 하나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가슴 아픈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보게 되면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근심하며 탄식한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때때로 때때로 계속해서 주 앞에 나와 기도하고 있는 이 다윗의 마음을 보십시오. 그것이 비록 화려한 말은 아니어도 탄식과 근심과도 같은 그런 말이어도 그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있는 이 심령들 속에 하나님은 정말로 따뜻한 비둘기와 같이 찾아오셔서 그를 만지시고 회복하시며 그의 대적들을 무너뜨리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다윗의 삶을 통하여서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든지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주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상한 심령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높아져 있는 하나님을 향해 대적하고 있는 모든 요소들을 무너뜨려 주시고 다시 새롭게 하나님이 기뻐하실 창조를 이루어 주실 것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다윗과 같이 주님 앞에 오늘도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을 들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데에 쓰이게 하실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가득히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